1년 내내 부지런해도 끝이 없는 농사. 지난봄에 심었던 참깨도 어느덧 수확 시기를 맞았습니다. 갓 베어낸 참깨는 한 단씩 묶은 뒤 보름 정도를 말려야 하는데요. 다시 서너 번의 타작을 거쳐야 비로소 참깨 농사가 끝납니다. 특히 참깨는 수확 후 말리는 과정이 중요한 작물인데요.
한 3, 40개 정도 단을 묶어요. 근데 그 단을 묶을 때 그 습한 조건이 계속된다 그러면 안에가 썩거든요. 그래서 품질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비를 안 맞게 하는 방법인데, 그것이 이제 하우스 안에서 이제 건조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우스 안에서 그 탈곡 작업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농가의 애로사항이에요. 왜냐면 7, 8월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 들어가서 하우스에서 탈곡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하우스에서도 탈곡이 잘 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이 접이식 건조대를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참깨는 수확 후에 단을 묶어 노지에서 건조시켰는데요. 여름철 강한 태풍과 비바람에 농작물에도 피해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참깨 건조에 드는 노동력 절감을 위해 농작물 건조대를 개발했는데요. 참깨 건조대는 세워서 건조했던 것과 달리 거꾸로 걸어서 건조시키는 방법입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똑바로 세워서 건조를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거꾸로 달려 있습니다. 거꾸로 달려 있는 이유는 참깨가 자연스럽게 탈곡이 되죠. 그죠? 아래 꼬투리부터 벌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끝까지 이제 쭉 벌어지게 되는데, 이 벌어지면서 참깨가 저절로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뜨거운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일일이 탈곡을 할 필요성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노동력을 한 70% 정도 절감을 시킬 수 있고요.
참깨 건조대는 별도의 설치 공간이 없어도 기존 비닐하우스 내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작물이 생육하는 기간에는 접힌 상태로 두었다가 건조할 때 펼쳐 건조대로 활용합니다. 이 건조대 하나면 농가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빠른 건조는 물론 품질 향상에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많은 물량을 건조시킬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이 한 세트가 5m, 길이 5m, 폭이 1m입니다. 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거에 대해서 요 하나, 5m의 하나에 참깨 한 150평 물량에서 수확된 물량을 걸 수가 있어요.
시설비도 저렴하고 건조 시 손실을 최소화해 한 번에 많은 양을 건조할 수 있다는 점이 농가의 소득 향상으로 이어지는데요.
실질적으로 건조대를 이용하고 있는 농가에서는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이게 이제 장마철에 하다 보니까 거의 비가 많이 맞아요. 그래서 그냥 젖은 것 갖다 싹 걷다 막 널어도 뭐 썩지도 않고 또 품질도 상당히 깨끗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게 한꺼번에 싹 털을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도 절약이 되고.
참깨 건조대에서 건조하면 그동안 서너 번 해야 했던 탈곡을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노동력과 시간이 효과적으로 절감되는데요. 마른 참깨는 꼬투리가 벌어져 포대 위로 떨어지고 그 밖에 가지나 잎들은 망에 걸러지는 것입니다. 농가의 여러모로 도움이 되죠. 참깨뿐 아니라 다양한 농작물을 건조할 수 있는데요. 높이 조절이 가능해 건조 후 작업도 편리합니다. 앞으로 충북농업기술원은 농작물 수확에 도움을 줄 건조대의 보급에 최선을 다할 예정인데요.
이제 연말에 농진청에다가 요거를 농가에 보급시켜 줄 수 있도록 저희가 정책 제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이제 각 시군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시범 사업을 꾸려서 추진해 해간다는 그런 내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주에는 정말 본격적으로 이 건조대가 많이 농가에 보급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에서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개발한 저비용, 노력 절감형의 농작물 건조대가 농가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힘들었던 농작물의 건조와 탈곡. 이제 농작물 건조대로 쉽고 빠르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